안녕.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고요. 오랜만에 나갑니다.
大阪近鉄正面行きです。次は野田、野田です。
아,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 빨리 밥 먹고 싶어.
ほんなら、笠松さん、私が言わんとも。
오늘은 여기 이키나리 스테이키에서 먹을 겁니다. 여기가 가성비 좋고 맛있대요. 들어왔는데 맛있는 냄새 너무 대박이야. QR코드로 할 수 있대요. 生ビール. 완전 맛있어. 너무 맛있다. 안심 스테이크 시켰어요. 안심에 함박 스테이크 추가. 200g이랑 100g. 와, 너무 맛있겠다, 이거. 비주얼 미쳤다. 함박 스테이크. 우와, 맛있겠다. 안심 스테이크거든요. 맛있을 것 같아. 우와, 미쳤다. 육즙 무슨 일이야. 함박 스테이크. 살이 좋아서 안심 시켰거든요. 맛있어. 여기서 스테이크 먹었는데 맛있었어요. 가성비 스테이크 추천. 근데 이제 고베규를 먹고 먹으니까 이제 그 성에 안 차긴 하지만 그래도 맛있었어. 그 스테이크 200g에 함박 스테이크 100g 하고 맥주 시켜가지고 한 4,000엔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완전 싸긴 해, 확실히. 야경 보러 우메다 공중정원에 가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티켓을 안 샀는데 당일 티켓 구매 되겠지?
그래서 우메다 정원 가서 야경 보고 시간 나면 카페 가고 없으면은 아마 집에 갈 것 같아요. 하지만 내일 토요일이니까 내일도 놀 거예요. 재밌겠다. 재밌겠다. 이쪽은 자전거, 이쪽은 사람. 근데 일로 가는 게 원래 맞나요? 오늘 일본 와서 처음으로 샌들을 신어봤어. 귀엽죠? 우와, 완전 크다. 우와, 안녕. 안녕. <laughs> 짱 커! 어머! 아, 귀엽다. 안녕, 안녕, 안녕. 잘 가렴. <laughs> 안녕. 짱 귀여워. <laughs> 엄청 오랜만에 와봐요. 와, 오랜만이다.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있어요. 오늘 야경 보고 내일 우메다 한 번 더 와가지고 여기저기 막 돌아다닐 예정입니다. 아, 나 걷다가 뭐 벌레 물렸나 봐. 너무 간지러워. 여기 완전 다 이렇게 발 긁었고 이쪽도 너무 간지러워요. 아, 여기 있었구나. 이거 못 찾아갖고 계속 왔다 갔다 했잖아. 우메다 스카이 빌딩 전망대. 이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 짱 빠르다. 길치는 여기서도 길을 잃습니다. 여기 있구만. 이게 10시 반까지인데 구매는 10시까지니까. 와, 야경이다.
いや、でも綺麗です。
티켓을 안 사서 티켓 먼저 살게요. 기계로 살 수 있네.
券中です。券をお取りください。
도장이 찍혔습니다. 우와! 한번 볼까? 오, 멋지잖아. 카메라를 딱 붙여야 잘 보이네. 아, 이게 옥상에 이렇게 꾸며져 있었구나. 근데 밖에 나올 수가 있었네. <laughs> 63빌딩? 확실히 위에가 확 더 탁 트여서 좋기는 한데 저는 밑에서 보니까 더 이쁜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추워, 여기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안녕이다. 기념품점 한번 구경 가야지, 그래도. 응? 이게 뭐야? 구경하고 싶었는데. 이럴 수가. 와, 여기 냄새 대박이야. 메론빵.
はい、3個入ってます。はい。
쿠키 하나 먹어볼까, 그러면?
300円で300 円と、ちょっとごめんなさい、5円玉入っちゃうんですけど。
아니면 빵? 메론빵? 일본은 메론빵이잖아.
はい、お気に。ございます。いらっしゃい。このままでいいですか？
はい.
はい。はい、ちょうどですね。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샀어요. 고민하다가 220엔이었어.
6160円。
냄새 너무 좋다.
はい。
저거 지금 먹어봐야겠어. 안에 아무것도 안 들었음. 근데 되게 바삭바삭하다. 바삭바삭해서 맛있다. 약간 소보루빵 같아. 초코칩 소보루빵? 괜찮은데?